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예배하는 이 시간 아버지 앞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때 우리의 마음 가운데 다른 것 아닌 주님의 말씀으로 가득 채워갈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함께 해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우리의 생명 되시고 주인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새 찬양 한번 배워볼게요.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라는 찬양입니다. 소절이 짧고 율동도 간략해서 금방 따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나에게 있는 것 모두 다 드리리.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 이 소절이 계속 반복이 돼요. 자, 그래서 나에게 있는 것은 나에게, 나한테 있다. 나에게 할 때 주머니에 손을 넣는 것처럼 표현해 주세요. 내 주머니에 뭐가 있는 것처럼. 나에게, 그 다음에 반대쪽 있는 것. 자, 양쪽에 뭐가 들어있죠? 모두 다 꺼내보세요. 모두 다 드리리. 그 다음 물고기. 우리 물고기 어떻게 표현하죠? 물고기. 물고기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자, 우리 친구들 물고기 2마리까지 이렇게 헤엄쳐 주시면 돼요. 물고기 2마리 이렇게. 그 다음 떡을 5개 표현해 줄게요. 보리떡 5개를 표현할 건데, 자, 하나, 둘, 셋, 넷 붙이고 마지막 5개 끌어올려 주세요. 어렵지 않아서 금방 따라할 수 있고 찬양도 어렵지 않아요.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한번 율동에 맞춰서 찬양해 보도록 할게요.
나에게 있는 것 모두 다 드리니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 나에게 있는 것 모두 다 드리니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 나에게 있는 것 모두 다 드리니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 나에게 있는 것 모두 다 드리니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
예배합니다. 하나님 이루신 일 찬양합니다. 하나님 크신 사랑, 하나님의 영광이 비추일 곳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꽃피울 곳으로 나를 드리리, 나를 드리리, 나를 주께 주께 드리리.
예배합니다. 하나님 이루시니 찬양합니다. 하나님 크신 사랑, 하나님의 영광이 비추일 곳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꽃 피울 곳으로 나를 드리리, 나를 드리리, 나를 주께 주께 드리리, 나를 드리리, 나를 드리리, 나를 주께 주께 드리리, 나를 주께 주께 드리리.
오병이어의 기적. 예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고 또 물고기 2마리도 모든 사람에게 나누시되 다 배불리 먹고 남은 떡 조각과 물고기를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떡을 먹은 남자는 5,000명이었더라. 마가복음 6장 41절에서 44절 말씀. 아멘. 예수님의 제자들은 사람들을 가르치고 그들의 병을 고쳐주었어요. 너무 열심히 일하고 있어서 밥 먹을 시간도 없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없는 조용한 곳에 가서 좀 쉬자 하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과 제자들은 배를 타고 갈릴리 호수를 건넜어요. 하지만 많은 사람이 호숫가 길을 달려서 예수님과 제자들을 따라왔어요. 예수님과 제자들이 반대편 호숫가에 도착했을 때 사람들이 이미 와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몰려든 사람들을 보신 예수님은 안타까워하셨어요. 목자 없는 양떼처럼 길 잃은 모습을 불쌍히 여기셨죠.
그들에게는 살아가는 모범을 보여주고 그들을 도와줄 사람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에 대해 가르치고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셨어요. 저녁 때가 되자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사람들에게 마을에 들어가 음식을 사 먹게 하십시오 하고 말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갈 필요 없다. 너희가 음식을 주어라 하고 대답하셨어요. 제자들은 어리둥절해하며 우리에게는 이렇게 많은 사람이 먹을 음식이 없습니다. 혹시 음식을 산다 해도 엄청난 돈이 듭니다. 하고 말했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에게 떡이 몇 개나 있느냐? 하고 물으셨어요. 제자 안드레가 여기 한 소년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왔습니다. 하지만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하고 말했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사람들을 풀밭에 앉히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모두 무리를 지어 앉았어요. 예수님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손에 들고 하늘을 우러러보며 감사 기도를 드리셨어요. 그리고 보리떡과 물고기를 떼어 제자들에게 주셨어요. 제자들은 음식을 가져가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고 모든 사람이 배불리 먹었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남은 음식을 모으라고 하셨어요. 제자들이 모아보니 남은 것이 12광줄이나 되었어요. 예수님이 이날 먹이신 어른 남자의 수는 5,000명이나 되었어요. 여자와 아이까지 더하면 정말 많은 사람이었어요. 예수님은 배고픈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주셨어요. 다음 날 예수님은 자신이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 뿐이세요. 예수님은 우리가 다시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어요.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심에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마태복음 14장 19절 말씀. 아멘. 우리는 예수님을 믿으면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살 수 있어요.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해주시고 한 걸음 다가가는 귀한 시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공급해 주시고 또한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란 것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그 주님께 우리가 구할 것들, 아뢰 것들 이야기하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친구들과 부모님, 선생님들 되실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일평생 주님과 동행하면서 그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더 가까이 하고 손잡고 하나님께로 걸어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한 주간 생활할 때에도 주님과 함께 기쁘고 씩씩하게 힘차게 한 주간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 반가워요. 오늘은 우리 새로운 반 편성된 선생님들과 친구들 소개해 주도록 할게요. 우리 제 형님들이 초등부로 올라갔기 때문에 이제 새로운 반이 구성되었는데 올해는 영유아부랑 유치부 두 개의 반으로 구성이 되었어요. 먼저 영유아부 친구들은요.
김로이, 박세별, 박세봉, 이민준, 최경필, 기예원 어린이고요. 선생님은 윤미라 선생님, 양정자 선생님, 김세훈 선생님 이렇게 함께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유치반 친구들은요. 박민채, 최다정, 최향필, 안도윤 어린이고요. 선생님은 김연희 선생님과 이예희 선생님이 함께 해주시도록 할 거예요. 2021년도에도 영상을 통해서 또 교회에 와서 예배할 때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선생님들이 기도로 계속 응원하고 돕도록 할게요. 전달사항은 부모님들 단톡방을 통해서 광고해 드리도록 하고요. 영상을 통해서 친구들에게 광고 시간을 통해서 소식 전해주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세요. 다음 주일에 만나요. 안녕.